후암동 재건축, 이제는 결정할 때. 우리 모두를 위한 최적의 재건축 전략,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후암동 재건축 추진위원회.
저기 발표자로서 계십니까?
예,
예, 먼저 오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고 할까요?
예.
예.
우리 노트북.
에, 예. 제가 제 소개 잠깐 간단하게 하신다면은, 제가 한다면은 터널을 많이 했습니다. 터널을 많이 하고 지티엑스에이 할 때 서울역 횡단하는 부분도 제가 지방공학회 토목 저기 터널공학회하고 토목, 토목학회에서 연구위원으로 참석을 했고요. 그리고 서울에 많이 통과된 그 직접 책임 기술자로서 지티엑스에이, 지금 이번에 비티엑스 비도 하고 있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도 롯데에서 이수과천 저기 지하차도와 물류탱크 하고 있는 것도 지금 이 설계사에서 해온 내용이 못 믿겠다. 그래서 지방공학회하고 신, 저기다가 터널공학회에다가 그 의뢰를 해서 재검증 용역을 받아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이제 우리 대표님, 건축사 대표님이 오셔서, 오셔서 설명하길래 이 부분은 지티엑스에이에서 했던 부분에 충분히 횡단했기 때문에 자기들도 보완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건축공사를 이제 거꾸로입니다. 이게 지티엑스에이가 운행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건축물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 부분을 우리 저기 건축 어떻게 한번 분석을 해달라 해서 쉽게 공학적으로 어렵게 하게 되면 이제 지금 이제 모를 것 같아서 될 수 있으면 쉽게 하고 그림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내 저기 어, 말로 쓴 부분은 좀 줄였습니다. 다음. 지금 이제 저기 이어서 이제 건설사무소 제공해 준 부분인데, 이게 이제 건물을 십팔 층짜리를 안, 안 치고 했을 때 이 지하철이 있다고 하면 이 지하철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십일 점 오 미터 일, 이 부분에서 들어갔을 부분에 대해서 이 직접 십일 점 오 미터에 십일 점 오 미터를 떨어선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도 바깥을 벗어난 구조물은, 상부 구조물은 어느 정도 안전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일본이나 유럽이나 이게 공학 우리가 다 그것을 비교 쓰고 있는데요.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여기 십일 점 일, 이 부분을 영역을 놓고 있습니다. 이게 서, 저기 서울교통공사나 철도공단에서 일, 이를 안에 구조물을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학회에 설계사가 해온 용역을 인정하지 못해서 검증 연구 용역을 학회에다 맡겨서 교수님들과 전문가들이 참석해서 이 해석을 어떻게 했는가를 다시 분석해서 괜찮다 하면 시공을 합니다. 상부에도 하고 측부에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우리 일, 이라는 안을 이제까지 다 알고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이게 이제 고층하고 저층하고 차이입니다. 이제 이 저층에서 구조물 기초 기초나 이제 파일 기초가 들어가니까 파일 기초인데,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한번 해봤어요. 어떻게 이 파일 기초는 어떤 영상으로 터널에 영향을 미치는가 해서 뒤에 이제 있는데, 그런 이것이 없었으면 내가 안 했는데요. 한번 해, 해석을 해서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구조물에 미치는 부분은 건축물의 하중입니다. 이 하중을 받으면 지반 발, 지반 반력이 지하철에 미치는 게 크고요. 저층 있을 때는 확실히 적게 나갑니다. 흙의 단위 중량은 십구 톤입니다. 십구 킬로뉴턴입니다. 한 층의 무게는 십삼 킬로뉴턴입니다. 그러니까 터파기를 지하 이 층까지 터파기를 할 때는 이 층, 이 층이 만약에 육 미터를 팠다, 오 미터 십 미터를 팠다면 십 층을 더 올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흙의 하중을 제거했기 때문에 제거 하중만큼 건축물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게 일반적으로 해석이 안 되고 우리가 전문가들만 해석을 해서 풀어서 아까 터널 위에 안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제일 아까 저기 정유술 소장님께서 저희 대표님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런 보고를 하면서 제일 겁나는 게 현장 시공기술사 이 양반들은 다방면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전문적으로 내용을 알지만 시공은 전문적인 모르지만 다방면의 핵심을 다 알고 있었다 보니까 우리가 말할 때 항시 그 좀 두렵고 그 함부로 말을 못하죠. 그래서 이제 이걸 비교한 이유는 이 건물 하중이 지-, 기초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파일기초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 파일기초는 이 깊이, 여기에 영향이 있는 미치는 기초에 이 미터 이상 떨어지면서 똑같이 매트리스가 똑같이 영향을 미치더라. 그런 해석상의 뒤에 제가 그 해석을 하나 썼습니다. 다음, 이게 이제 터널에 미치는 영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초에 의해서 미치는 영향이고 기초에 의해서 전달하는 게 있고, 터널은 뭐가 지지하냐면요, 상부에 암반이 지지합니다. 우리가 바다, 저기 바닷가에서 모-, 저 모래를 파잖아요. 모래를 파면 물기가 있으면 모래가 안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 힘으로 터널을 지지하는 겁니다. 근데 그 힘을 이 기초가 힘이 전달을 하느냐 안, 안 하느냐 그 차이. 우리 바닷가에 모래에 터널을 뚫었는데 거기 툭 뛰면 무너지잖아요. 어느 순간에요. 그런데 힘이 전달되면 무너집니다. 그 힘의 영향을 하기 위해서 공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해 준 겁니다. 다음, 이게 이제 지중응력이에요. 아까는 지표응력이 이렇게 연결된다고 그러는데 하중이 이렇게 크게 올라가면 지중해 땅 속의 응력 분포가 작을 때는 작게 일어나는데 이렇게 분포가 생깁니다. 이 분포가 만약에 터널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밀적으로 터널 보강을 하지 않으면 어렵다. 이렇게 기초적인 측면, 이 하중 메커니즘, 하중이 크면 이렇게 받는다 이거죠. 쉽게 얘기해서 땅 속에 우리 가만히 있다고 생각을 해봤는데 토목구조나 건축구조에서 이런 걸 가끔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게 이 하중을 받으니까 이 토질에서 얘기하는 건 흙과 흙이랑 흙 속에 저기 수-, 함수비가 있잖아요. 찌끈찌끈한 거, 점착력과 흙이 서로 이제 밀리면 마찰력이 있어요. 그걸로 위해서 이 하중을 감소합니다. 이게 실제 여기 히팅이 받지만 이십 미터에서는 하나도 안 받습니다. 하중이. 근데 작은 하중일 때는 하나도 안 받아요. 근데 하중이 커지면 이게 깊어져요. 이걸 알려주려 하중의 크기에 따라서 땅속의 영향력을 분포를 알기 위해서 이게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다음. 이제 이것을 파일이 저기, 저기 파일을 보내줬길래 파일 부분을 우리가 이제 모델링을 한 겁니다. 파일을 이게 다 파일을 했을 때 실제 매트 기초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 이 밑에 터널이 있다면 이 거리가 이 미터를 넘어가면 이 거리가 이격거리라 터널과 파일 하부 선단과 거리가 이 미터가 넘어가면 이것은 매트 기초다 하는 걸 여기서 해쳐준 거예요. 이 미터 이격일 때는 똑같이 매트로 봐, 봐야 된다. 그러면 그런데 일부 하는 분들은 파일 하나하나 하중을 받기 때문에 틀리다. 그런데 실제 해석을 해보면 매트와 똑같은 영향 분포가 일어난다는 것을 이게 이제 저희들이 해갖고 해석을 해본 겁니다. 근데 파일은 옛날에 이제 제가 직접 한 게 아니고 옛날에 이런 부분을 많이 해석했던 내용을 발췌를 해서 제가 넣었습니다. 그때 빨리 할 시간이 없어서요. 다음에 이제 이, 이것은 이제 파일을 하중은 여기 이제 하중은 상부 하중에 상당히 영향을 받는다. 파-, 파일 하나하나의 하중에 받는 것이 상부 응력이 크게 받으면 결국은 터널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해석상으로 한번 분석을 해서 첨부를 시켰습니다. 상대가 그거에 대해서 파일 부분에 얘기를 할 때 대응 논리가 필요하다 해서 이것을 우리가 해석했던 내용을 이제 반영을 했습니다. 다음, 일반적으로 서울교통공사나 철도시설공단에서 일, 이 이렇게 벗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구조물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서울시에서 근접 시공에 대한 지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된다. 이렇게 해서 이 디만, 일, 이만 넘어가면 이 건물을 올릴 수 있다. 단지 뭐냐? 해석상. 해석상 안전하고 하다 하면 직선부에 올려도 되고 이렇게 축구에 건물을 지고 파일을 박아도 된다. 이것은 일, 이를 벗어난 부분에서는. 근데 이제 영원히 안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터널을 박았을 때 이게 사 미터에서 록볼트를 박거든요. 그걸 자체 지정해 주는데 전리가 그, 그 균열이 갖고 이제 빠질 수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록볼트 묶어줘, 꽉꽉. 우리 저기 바늘질로 묶듯이 묶어주거든요. 묶어준 상태에 이 영역을 벗어나면 안 된다. 이게 그래서 삼 미터, 그래서 육 미터거든요. 육 미터는 절대 금지 구역입니다. 그 지역만 벗어나서 해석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해석은 뭐냐? 예측하는 겁니다. 유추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것을 옛날에, 옛날에는 수학으로 일주일을 풀었는데 컴퓨터로 유추해서 이 정도까지 변이가 생길 거다고 생각하는 게 해석입니다. 그 정답은 아닙니다. 그런데 구조하시는 분이 계신데 토질 해석은 여기 있는 부분을 똑같은 걸 이걸로 해석해도 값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토질하는 사람은 공사하다 무너져도 절대 빵이 안 가요. 왜냐하면 다 틀리기 때문에.
틀린 게 아니고 다르, 다르다 뿐이에요. 그래서 아까 여기 방송 들었는데 도화에서 영 점 몇, 근데 그 사람 방식이고 그 사람이 해석했던 방식은 안전한 거죠. 우리가 검증을 해보면 구조는 구조이신데 다 차이가 비슷해요. 근데 토지는 다 틀립니다. 토지는 그래서 실의 영역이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높이 봐서 다음. 이게 이제 서울교통공사하고 철도공단에서 얘기하는 거. 아까 이제 S존 절대 이 터널 육 미터 부분에서는 어떤 구조물도 못합니다. 근데 A등급은 해석상의 문제가 없으면 전부 할 수 있습니다. 이게 A등급은. 근데 B등급 여기서 삼십 미터까지를 철도 보호지라고 하거든요. 삼십 미터를 벗어나면은 철도에 신고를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직하부는 무조건 하게 돼 있습니다. 직하부는. 이 축부, 축부는 안 하는데 삼십 미터를 넘으면 안 하는데 직하부는 여기서 오십 미터가 떨어져도 직하부나 구조물의 직상부는 하게, 하게끔 돼 있어요. 왜냐? 하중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신고를 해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그것 때문에 이제 이게 서울시나 이것도 일본 자료 그대로 뽑힌 겁니다. 서울시나 어, 저기 서울 철도공단에서 이 자료를 활용해서 이제 공사할 때 적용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은 좀 알고 계시고 하면은 뭐 철도 지나간다 뭐 한다 그러면 저기 공사 못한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데는 뭐 삼십 미터를 끼고 해갖고 그 아까운 땅을 눌리는 사람도 있는데 그럴 필요 없다 하는 것을 참조하시라고 저기 기록에 넣어줬습니다. 다음. 이게 이제 우리가 여기 우리 했던 이제 저층 구간에 이게 통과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통과되는데 아까 저기 건축 대표님께서 여기는 지금 다 요새 우리나라 추세가 다 통기초잖아요. 지하주차장이 전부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여기 가면 이 구조물이, 구조, 구조물이 직접 전달되는 게 아니라 다 등분포, 분포가 됩니다. 전체 분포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문제, 구조상이나 또 토피가 여기 보면 엄청나게 깊어요. 그래서 우리 토사에서, 토사에서 이십 미터에다가 계측기를 심어 놓으면 그러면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높이에 흙의 하중을 눌러서 좀 이십 미터 하중을 받아야 되는데 십 미터에서부터 하중이 감소를 합니다. 예, 감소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이 연약지반은 아니고 이제 일반적인 토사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하중을 받는 이게 지금 일, 이에서 벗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통기 취재할 때는 이 하중이 전부 분산이 돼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 이제 이 열차에서 제일 문제가 하나 뭐냐면 열차 진동입니다. 열차 진동에 대해서 이쪽으로 올라가느냐 이쪽으로 올라가느냐. 실제 동해석을 해보면, 동해석을 해보면요, 이 축구가 진동은 어떠한 매질이 없으면 진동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여기 매질이 없잖아요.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근데 네, 저 레일에서는 매질이 연결돼서 이렇게 미리 전달돼서 이렇게 갑니다.
그렇죠.
전체의 진동이 어디서 가냐면 이게 여기서 여기에서 가는 게 아니고 바닥을 통해서 진동이 가지 상부로 가는 진동은 미미합니다. 여기 레일이 땅땅 때려서 이 터널 라이닝에 전달되는 하중이 전달되는 것 뿐이지, 그러려면 이 매질이 전달돼서 가려고 하면 여기 이 레일에서 진동을 받아서 가는 부분이 전달률이 크면 더 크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아까 아까 거쪽에서 뭐 저기 이것이 진동이 생긴다 그런 문제 생기는데 이 진동은 가까울수록 큽니다. 매질은 무진장에 가까울수록 크게, 멀멀 멀수록 진동은 분산되고 파장은 P파, S파, R파가 있는데 P파가 쫙 가잖아요. 딱 때린단 말이에요. 그 전단파는 착착 때리고 때린다고요. 그런데 S파는 파장이, 파장이 길어서 땅 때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멀면 멀수록 가다가 소산되고 소실되어 버립니다. 그런데 여기다 지하 삼 층, 삼 층 커지는 거죠. 소음 진동에 이게 사십 미터 정도면 거의 나타나질 않는데요. 사십 미터 떨어지면 나타나지 않는데 이게 떨어져서 말뚝, 말뚝지도 그대로 떨어져서 가까우면 갈수록 건물의 지하층은 진동의 영향을 느낍니다. 그래서 크게 그, 그리고 이제 재질이 좋아서요. 여기다 방진 패드 깔면 이런 데는 거의 흡수가 다 차단되고 없어집니다. 근데 여기는 지반 조사서를 보니까 상당히 암반이 좋아서 암반은 이 진동을 빨리 전달을 빨리 해주는 역할을 해요. 토사는 소산시켜버리고 파장이 딱 가다 암반은 계속해 가는데 토사는 착착 딱 끊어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건 하는데 이때 만약에 된다고 치더라도 방진 패드 얇은 것만 가지고 차단이 다 돼버려요. 옆으로 되지도 않는 거 같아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전체로 깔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이게. 그래서 이 저층으로 저는 선적으로 고층보다 저층을 선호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게 좋지 않겠나 생각해서 이건 다음. 이게 이제 고층입니다. 이 고층은 얘기했는데 아까 이렇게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간다고 치면 이 이격거리가 좁잖아요. 근데 고층의 제일 문제는 뭐냐면 이게 딱 여기 와서 가까이 와서 연결되면 이게 여기에 이제 이게 공진이 일어나거든요. 공진이 나온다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속도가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공진이 발생하는데 팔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면 공진이 발생하거든요. 이런 부분에 오히려 진동이 큽니다. 여기 이제 측면이라고 그랬는데요. 여기서 레일에서 오는 진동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쪽이 실제로 동적이 커서 이쪽이 더 방진 패드를 더 두께 까는 경향이 많습니다. 직상보다. 직상은 이거 여기에 열차가 다니고 여기에 공극이 있어서 여기서 진동이 다 소산이 돼요. 커지는 것만 가기 때문에. 그럼 이 사람 직 이렇게 가면 되겠지만 이게 이렇게 돌아와서 오는 게 직상부에는 실질적으로 진동 영향이 늦게 일어나요. 해보면.
다음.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예, 아까 교통공사에서 규정했던 부분을 가지고 이제 상대도 딱 보고 알 수 있게끔 책으로 이게 가까울수록 영향이 적다는 표시를 한번 해주려고 표시해 준 겁니다. 예, 우리 구간에서 이건 S존 비율인데 이렇게 왜 이 가까운 S존을 안 하고 이거 A급을 했느냐. 이게 멀면 멀수록 더 소음도 적고 안전하고 문제가 없다는 얘기인 거죠. 다음. 이건 이제 고층이 있는데 이제 파일이 들어가 있는데 파일 부분을 해석했듯이 파일 부분은 똑같이 가니까 만약에 파일이 들어간다고 그러면 더 불리하다, 고층에서. 근데 이제 이게 뭐 사십 층 들어가려고 하면은 결국은 파일이 사십 층, 오십 층이 안 들어가나. 예? 저희 이제 롯데월드 같은 경우는 암반이 들어가서 전리 때문에 현장타설 말도 구멍을 백 미터 뚫어서 다 박았거든요. 그래서 이 암반이 좋다. 그렇죠. 근데 이제 오십 정도 넘어가면 암반이 좋아도 현장타설 말도 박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박아주는 게 아니라 지지하려고 하는 게 암반이 흔들리는 걸 잡아주려고 해서 철근을 넣어서 박아서 해줍니다. 롯데월드도 되고 다 했어요. 솔직히.
피알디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피알디. 예. 다음. 그래서 이제, 예. 아까 지금 중, 이 내용을 지금 설명을 다 했죠. 기초 영향이 하중이 그런 크게 작, 작, 작성하고, 터널은, 터널은 하중에 지지해 주는 게 아니라 내 위에 있는 흙이 지지해 주는 겁니다. 그 흙 높이가 그걸 이완 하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전체 구조에서는 전체 하중이 작용하는 게 아니라 터널은 암반이 여-, 결함 같으면 칠 미터만 가지고 있어도 삼십 층을 칠 수가 있어요. 터널 밑에 암반 칠 미터만 있어도 삼십 층 건물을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암반이 워낙 좋더라고요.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이제 층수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걸로 저는 그 지반 조사를 주는 걸로 봤을 때는 여기서 층수 더 올린다, 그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설계하면서 제일 문제가 뭐냐면 암반 나무 설계하는 사람은 참 편해요. 근데 시공하는 사람이 힘들죠. 이게 흙이 나오면 시공하는 사람은 좋은데 우리는 그 지지 확보하기 위해서, 치마리 확보하기 위해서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시공하는 사람 왜 힘듭니까? 돈입니다. 지하철 상부는 절대로 발파를 못합니다. 측면에서도 발파를 못하게 합니다. 서울역 지티엑스 A에 서울역에 저기 터널을 뚫는데요. 지하철 하부로 통과, 사십이 미터 떨어집니다. 서울역에. 서울역하고 지티엑스 A 터널하고 서울역 하부가 사십이 미터 떨어졌는데 발파를 못하게 해요. 그런데 그것을 통과하는데 백 미터거든요. 일 년 육 개월 걸린다 그래서 제가 그걸 영어 받아서 발파해도 된다 해서 육 개월 만에 통과시켜줬습니다. 문제없이. 이상 없으니까. 근데 돈을 많이 받았죠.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많이 받아서 그걸 그 교통공사 통과시켜줬지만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도로 이격거리가 높, 들다. 저쪽에서 사십오 층에서 지하 사 층 판다. 우리 삼십 층에서 삼십 층 판다. 이거 무조건 이유 불문하고, 이거 내가 지금 설명한 중에서 이격거리가 멀면 진동이나 모든 건 안전하다는 거예요.
혹시 건물이 나서 큰 건물, 큰 건물이 생겨서 지진으로 넘어진다 쳐더라도 이격거리라는 것은 지반이 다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격거리 좁으면 암반이 아무리 튼튼한 암반이 터널 상부에 있다고 해도 영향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격거리가 제일로 적게 할 수 있는 게 지티엑스는 최고다. 그것을 이상한 얘기로 반박하는 사람은 내 감히 그런 사람 무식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읽어보시면 다 쉽게 써놔갖고요. 간단하게. 혹시 얘기하신 게 궁금한 분 있으시면.
저.